자, 백팔십일 번부터 봅시다. 좀 쉽겠지, 앞에는. 그지? T, T, T 돼 있으니까 요거 x로 같이 바꿔주시면 되고 영에서 이까지, 영에서 이까지니까 같이 묶어주시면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x 플러스 일분의 더해주시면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 dx가 될 거고, 위에 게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니까 약분하고 x 플러스 이만 적분해 주시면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영에서 이까지가 정답이 되겠다. 이만 넣으시면 되지. 이 넣으면 얼마야? 이 넣으면 육? 육? 맞나? 이 넣으면 사. 이에다가 사 더하니까 육이 정답이겠다. 그지? 백팔십이 번. 어, 요거 적분하는 거지? 적분하시면 부정적분이니까 뒤 c만 붙이라 이 말인 것 같은데, 요 적분하면 이분의 일 x제곱, 여기 삼분의 일 나올 거니까 이 곱하기 삼분의 일 x 세제곱 맞지? 사분의 일 나올 거니까 이렇게 갈 거고, 제일 마지막에가 십육분의 일 나오겠지. 그래서 십오 곱하기 십육분의 일 x 십육 승 더하기 c가 에프엑스가 되는 거고, 여기다가 이제 일 넣는 거지. 일 넣으면 일 넣었을 때 값이 일이다 그랬거든. 자, 지금 구하고 싶은 게 또 뭐야? <clears throat> 에프 영이니까 즉 c를 구하라는 얘기지. C가 얼만지. 요거는 일 곱하기 이분의 일로 고쳐서 얘를 부분분수로 계산하시면 될 텐데, 일을 집어넣으면 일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이렇게 갈 거고, 제일 마지막이 십오분의 일 빼기 십육분의 일 더하기 c가 일 날리고, 남은 게 요거니까 c가 십육분의 일이 정답이라는 얘기지. 간단하게 보시면 되겠다. 백팔십삼 번. 이게 이 차고 이것도 이 차인데 얘는 아래로 볼록이고 얘는 위로 볼록인데 암튼간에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찾는 거다. 그러면 교점 찾으셔야 되겠지. 자, 교점은 x제곱 마이너스 사랑 요거 전개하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니까 플러스 될 거고, 플러스 사에다 마이너스 붙이면 마이너스 사 넘기면 이 엑스제곱 넘기면 마이너스 사엑스는 영, 이 엑스로 묶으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고 영에서 이까지가 정답이겠다. 즉 영에서 이까지 위에 있는 거에서 아래에 있는 거를 뺍시다.
사 엑스 마이너스 사에서 얘를 빼주자. 빼기 x제곱 마이너스 사. 그거를 적분하자는 얘기야. 음, 그러면 일단 마이너스 x제곱 아니지. 요거는 그대로 있고 얘가 없어지겠지. 즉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플러스 사 엑스 될 거고, 그지? 요거 적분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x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 제곱 영에서 이까지. 근데 실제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 교점 있으니까 이것보다는 마이너스 육분의 a 더 많이 쓰지 않나? 육분의 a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로 해서 세제곱 하는 걸로 계산을 더 많이 할 거야. 그러니까 얘 넘겼을 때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이면 여기 a 값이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그지? 베타가 이고 알파가 영이니까 요걸로 계산을 좀 더 많이 하겠지. 그러면 삼분의 일에 이의 세제곱이면 팔이 될 거고 정답이 삼분의 팔이니까 삼분의 팔 해서 두 개 더하면 십일로 풀지 않을까. 요걸 좀 더 많이 쓸 것 같아, 이 계산보다는. 자, 뒤로 넘겨서 팔십사 번. 백팔십사 번. 사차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 영의 최소값을 구해보자. 에프 영의 최소값을 구해보자. 음, 적분하라는데 부정적분이지. 그럼 적분하면 사분의 일 x 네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c인데 모든 실수에 대해서 영보다 크거나 같다? 아, 이거 그림 그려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얘를 미분한 게 요거잖아. 그럼 이거 인수분해 하면 x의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니까 x의 x 마이너스 사, x 플러스 일이 될 거고, 즉 미분한 게 마이너스 일, 영, 사에서 이렇게 그려져. 그럼 감소 증가 감소 증가니까 감소 증가 감소 증가니까 마이너스 일과 사일 때 값이 최소일 텐데 둘 중에 더 작은 게 있겠지. 그거를 여기 이제 영일 거고 그걸 구해야 되겠지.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얼마 되냐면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가 집어넣어야지 이게 에프엑스니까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일 넣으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 더하기 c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동시에 사를 넣었을 때 사를 넣으면 사 약분하니까 사의 삼승 빼기 사의 삼승 빼기 이 곱하기 사의 제곱 플러스 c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요건 날라가니까 c가 십육 곱하기 이면 삼십이보다 크거나 같다 나올 거야. 그지? 그리고 얘는 c가 어, 사분의 사, 사분의 팔이면 사분의 오니까 사분의 삼? 그지? 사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다. 어, 잠깐만. 그럼 둘 중에 원래 큰 거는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값이랑 사를 넣었을 때 값이 있는데 그 중에 낮은 값이 사를 넣었을 때 값이 씨 마이너스 삼십이가 나온 거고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값이 씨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나온 거니까 얘가 더 작은 값인데, 그지? 음, 그러면 이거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걸 찾으면 C가 삼십이일 때가 최소란 얘기지. 그래서 C를 여기다 넣어주시면 되고 어, 에프 영의 최소값 구하는 거 영 넣으시면 C지. 그래서 C 삼십이를 적어주시면 되겠다. 자, 백팔십오 번 에이 일을 출발해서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음, 속도가 있는데 속도가 같아지는 순간 거리를 구해라. 음, t가 영일 때 동시에 일인 지점에서 출발했다. 음, 속도 같아지는 거 일단 먼저 구하자. 속도니까 이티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삼티 제곱 플러스 오티. 얘도 속도고 얘도 속도잖아. 일단 이거부터 구합시다. 넘기면 삼티 제곱 넘겨서 마이너스 삼티 마이너스 육은 영이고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가 영이니까 t 마이너스 이 t 플러스 일이다. 즉 t가 이일 때 같아진다. 마이너스 일 초 이런 거 없어. 그럼 t가 이일 때 같아진다. 그때까지 거리, 거리라는 거는 적분하기를 원하는 거잖아. 그지? 적분했을 때 그 거리를 구하자. 그럼 이것도 이 속도를 속도를 빼서 적분만 하시면 될 것 같거든. 자, 그럼 속도가 같아지는 순간에 거리를 구하자. 그때 위치를 찾으시면 되겠네. 그지? 그 순간에 거리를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이때 위치를 구하시면 얘 적분하면 얘를 적분하면 t제곱 마이너스 육티고 영일 때 일이야. 그지? 영일 때 일. 얘가 일 번이고 이 번은 적분하시면 마이너스 t 삼승 플러스 이분의 오티 제곱 플러스 영 넣었을 때 똑같이 일이지. 그때 이제 이를 넣었을 때 이 초일 때니까 이 초일 때 위치를 구하시면 얘는 이 넣으니까 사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일 해서 마이너스 칠이 나올 거고 구했다. 그지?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 넣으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여기 사니까 이, 오, 십 더하기 일 하면 십일 빼기 삼 하면 팔 하면 삼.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는 십 해서 푸시면 되겠지. 되겠지? 자, 백팔십육 번. 상수함수가 아닌 다항함수 에프엑스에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성립을 한다.
음, 뭐냐? 자, 요거를 t 플러스 일 에프티를 지티라고 쓸게. 어, 그럼 이, 얘까지 적분을 하게 된 게 gx 마이너스 지일이란 말이야. 그치? 그럼 이거가 에프엑스의 제곱인데 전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여기다 일 넣는 거 하고 요식 나오면 습관처럼 일 넣, 일 넣으면 에프일이 영이란 거 알 수 있고, 두 번째 또 구할 수 있는 게 이걸 미분하면 지엑스가 될 텐데 이거 미분한 거랑 같아지겠다. 얘 미분하면 지엑스지? 지엑스는 x 플러스 일, 아, fg, f. 에프엑스는 얘 미분한 거 이에프엑스 안에 거 미분 f prime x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 그지? 그러면 fx, 에프엑스가 같으니까 이 부분 날리고 나서 생각하면 어, f prime x가 요 이 넘어가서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이걸로 에프엑스를 추정하면 적분하자. 적분하면 사분의 일 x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x 플러스 c가 될 거고 여기 일 넣었을 때 값이 영이다. 일 넣으면 얼만데? 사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c가 영이다. 그럼 c는 이게 사분의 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 맞지? 그리고 에프오 오는 사분의 이십오, 이분의 오 빼기 사분의 삼. 이, 이 곱하면 사분의 되니까 사분의 이십오, 십, 삼십오에서 삼을 빼면 삼십이. 그래서 팔이 정답이 되겠다. 끊어갑시다.